제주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창세기 강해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장에 처음 등장하는 그 뱀이 과연 누구인가? 하와를 유혹해서 죄를 짓게 만든 과연 마귀 사탄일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어, 뱀이 들짐승과 함께 등장을 하죠. 그죠? 창세기 삼 장에서. 그리고 그 뱀이 하와 앞에 나타난 것의 의미는 사람과 똑같은 들짐승, 곧 뱀으로서 죄를 감당하는 예수를 그리기 위해서 지금 예수의 모형으로서 뱀이 등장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가지고 발끈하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성경은 다 예수에 관한 이야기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우리 잠깐 살펴봤던 로마서 팔 장 삼 절에도 분명히 나와 있단 말이에요. 율법이 육신을 통하여서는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이므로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그 육신의 죄를 선고하셨으니. 이해가 되시죠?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내용적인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묻죠. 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러니까 어, 히브리어 원어로 보자고 하면 어, 어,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에게 그 동산 가운데 있는 그 나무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근데 뭐라고 했어요? 우리 앞전에서 다시 한번 살펴봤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뭐라고 하셨죠? 동산 가운데에 있는 어? 생명나무를, 생명나무 전부를 양식으로 먹되 선악에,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로는 먹지 말라. 응? 너는 그 동산 가운데에 있는 생명나무를 반드시 생명나무로 먹고 다나토스로 죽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죠? 열매라는 얘기는 있지도 않고. 그런데 그 뱀의 질문에 대해서 여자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우리가 동산 나무의 열매는 먹을 수 있으나, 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동산 나무의 열매라고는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도 없단 말이에요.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에 관해서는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것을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혹 죽을까 함이라 하셨느니라 하고 답을 하는 거예요. 이게 맞아요 지금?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음? 이 장 구 절 그리고 십육 절 십칠 절에서 말씀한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생뚱맞는 얘기란 말이에요. 생명나무를 전부 양식으로 먹으라고 했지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한 적은 없어요. 근데 그 나무를 나무의 열매로 둔갑시켰고요. 그리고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혹 죽을까 함이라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지도 아신, 않으신 말씀을 여자가 임의대로 지금 만들어낸 거거든요. 그럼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그 동산 가운데에 있는 동산에 있는 나무의 의미가 뭐라고 했어요? 생명나무인데 이거 하나님의 말씀이죠. 곧 문자 성경을 의미하는 거란 말이에요. 어? 이, 이 문자 성경을 지금 하나님이 분명히 성경에 진리를 감추어서 계시를 해서 우리한테 주신 거란 말이에요. 단순히 눈에 보이는 대로 읽고 그대로 믿으라고 준 게 아니란 말이죠. 그죠? 그런데 하와는 성경을, 생명나무를 그냥 나타난 것 그대로 눈에 보이는 대로 문자로 겉 껍데기로 그렇게 읽고 보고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성경을 그냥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읽고 믿어버리면 요 성경이 우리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위한 어? 육체의 말, 율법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니까요. 그냥 내 보기에 옳은 대로, 내 멋대로, 내 소견대로 그렇게 읽게 돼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가 읽고 싶은 대로 읽고 듣고 싶은 대로 듣게 된단 말이에요. 그 진리를 알려고도 하지 않고 무시한 채 지금 하와한테 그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선악과를 먹은 후에요? 먹기 전이에요? 먹기 전이잖아요. 먹기 전인데도 지금 이렇게 말해요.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죄인이 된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우리의 창조의 처음 상태는 죽은 시체, 혼, 짐승, 응?
그냥 아무것도 아닌 먼지 티끌이었단 말이에요. 어둠, 공허, 혼돈. 그 상태 자체가 죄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도 그 다음에 뱀도 여자에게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율법이 아닌 진리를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못 알아먹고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어? 그냥 겉으로 나타난 것 그대로 문자로 읽고 믿은 거란 말이에요. 그 믿음이 아니라니까요. 그게 바로 죄예요, 그게. 응? 심지어 그걸 만약에 먹고 만지면 죽을 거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이것이 의미하는 게 뭐냐? 인간의 속성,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인간은 근본적으로 어? 뱀, 짐승, 죽은 시체, 혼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응? 그렇게 지어졌기 때문에, 응? 육체로 살 수밖에 없고 육체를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처음에는. 이 육신이 전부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로지 이 정욕을 위해서, 이 배를 위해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위한 도구와 수단으로서 생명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로 보고 문자 성경을 그렇게 어? 율법으로, 교훈으로, 도덕으로, 윤리로 응? 나타난 것 그대로 읽고 믿는 거예요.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해요. 그 상태에서 하와나 나, 여러분이 인지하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육체의 죽음 말고는 없어요. 왜냐? 진리를 모르니까 다나토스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뭔지, 자기 부인의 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어, 죽는다고 하니까 그냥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 말을 둔갑한 거란 말이에요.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들은 거예요. 그거 먹으면 하나님이 우리 죽는다고 했어. 먹지도 말래. 그리고 만지지도 말라고 그러셨어.
그러니까 생명나무로 보기를 거부하는 거죠. 이 문자 성경을 그 뒤에 감추어진 진의대로 알고 싶어 하지 않는 거예요. 알기를 거부하는 거예요. 왜냐? 그러면, 응? 그러면 내가 율법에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죽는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육신의 상태에서는 그게 진, 진짜 나라고 여기는 거잖아요. 생각하는 거잖아요. 이 육신, 혼, 어? 이 마음, 에피투미아 두 마음, 요, 어? 몸뚱아리 요 자체가, 요 자체를 진짜 나라고 여기고 이게 전부라고 여기니까 이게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죽으면 안 되는 거야. 다나토스의 죽음을 이해를 못해. 응? 자기 부인을 이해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멋대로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지금. 분명히 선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는 있지도 않았다고 했고요. 그죠? 확인했죠? 생명나무 전부를 양식으로 먹으라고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거 생명나무 양식으로 먹고 너는 반드시 다나토스로 죽어야만 한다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엉뚱한 얘기를 지금 하는 거는 뭐냐면 죽기 싫다는 얘기. 진리를 알고 싶지 않다는 얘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생명나무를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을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다나토스로 죽고 산단 말이에요. 혈우병에 걸린 여자가 어? 예수의 옷자락을 만졌더니 혈우병이 단번에 나았잖아요. 병이 고, 고쳐지고 귀신이 쫓겨나간단 말이에요. 어? 율법으로부터 자유해짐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게 마찬가지로 다나토스의 죽음을 뜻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싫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말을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있지도 않은 말을. 그러면서 맨 뒤에 뭐라고 해요? 죽을까 함이라 하셨느니라. 죽기 싫다는 얘기죠. 이제 좀 이해가 되세요? 어?
그랬더니 그 뱀이 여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말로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걸 원어로 보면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냐면 너는 안 죽는데 죽어 이 말이거든요. 이게 의미가 이해되세요? 너는 안 죽어. 그런데 반드시 죽어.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뱀이. 그 의미가 지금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하와가 여자가 인지한 죽음은 어? 육체의 죽음이었어요. 그죠? 여자는 그게 전부라고 지금 여기고 있기 때문에 아직 생명나무로 보지 못하고 어? 진리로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다나토스의 죽음이 뭔지도 모르고 하여튼 죽는다고 하니까 죽기 싫은 거야 지금. 그래서 음? 죽을까 하노라 이 말을 한 거예요 지금. 거기에 초점을 맞춰놓은 거죠. 그러니까 여자가 이해한 죽음은 뭐예요? 육신의 죽음을 뜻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그거 먹고 만지면 영원히 죽는다. 저 동산 가운데에 있는 저 나무를 생명나무로 먹으면 나 영원히 죽, 죽는데 이렇게 자기 멋대로 어? 해석하고 오해를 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뱀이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아니야, 네가 생각하듯이 네 육체가 죽는 게 아니고 네 영이 죽는 거야. 그래서 새 영을 응? 입는 거야. 너의 그 에피투미아 두 마음, 응? 그 두 마음이 응? 새 마음으로 바뀌어질 거야. 그게 다나토스의 죽음이고 그렇게 너는 죽어야 돼. 이런 의미로 지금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 다시 이해돼요? 뱀이 여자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우리말로 이렇게 번역된 이 말은 원어 성경으로 읽으면, 히브리어로 읽으면 너는 안 죽는데 반드시 죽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 안 죽는데는 육체의 죽음을 말하는 게 아니야. 육체로는 안 죽어도 그 육체는 아무 의미 없는 거야 너에게. 어? 생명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육체로 죽고 육체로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야. 이 복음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야. 설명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그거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를 생명나무로 네가 먹으면 너는 다나토스로 중등 죽어. 요 얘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열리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알게 되는 줄을 하나님께서 아심이라 하더라. 요것도 지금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건데 요것조차도 여자가 곡해한 거예요. 그 동산 가운데에 있는 그 나무, 그 생명나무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열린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의미가 뭐냐면 이걸 이해하려면 이 장 이십오 절 맨 마지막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장 이십오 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남자와 그의 아내가 둘 다 벌거벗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더라. 이게 창조의 완성의 모습이라고 했죠. 진리로 세워진, 세 번째 성전으로 세워진 남자와 여자로서의 하아담, 하이네 네페시 하야, 열둘의 아들로서의 여러분이나 저의 모습이란 말이죠. 그 모습은 율법에 대해서 죽은 상태, 음? 자기 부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음? 율법에 대해서는 죄의 인지가 없는 거예요. 완전히 자유하게 된 거니까. 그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상태예요. 진리에 대해서는 완전한 해방이란 말이죠. 그래서 아, 진리란다. 자꾸, 자꾸 헷갈려요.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율법에 대해서 해방된 거니까 율법의 옷을 입고 있는 상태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벌거벗었다고 표현한 거라고 했죠. 그죠? 진리의 겉옷을 입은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이해되죠? 그리고 삼 장으로 넘어오면 그 창조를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하는 거라고 했죠. 그죠? 그 연장선상에서 지금 뱀이 한 이야기를 이해를 한다고 하면 너가 동산 가운데에 있는 그 생명나무를 먹으면 어? 너의 눈이 열린다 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음? 그러면 그게 생명나무를 먹었는데 눈이 선악의 율법에 대해서 눈이 열린다는 얘기겠어요? 아니잖아요. 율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지금 상태라고 했잖아요. 그죠? 율법이 정죄하지 못해요. 율법에 대해서 지금 자유로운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죄를 죄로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죄 없다 그렇게 칭함을 받은 상태란 말이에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뱀이 지금 삼 장 오 절에서 말하는 너가 동산 가운데에 있는 그 생명나무를 먹으면 눈이 열리고 너가 신들과 같이 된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뭐겠어요? 생명나무를 먹으면 눈이 어? 확 터져서 내가 어? 선악을 분별해서 이건 선, 이건 악이다라고 그렇게 분별하게 된, 된다는 의미, 의미인가요? 아니잖아요. 생명나무를 먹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눈이 열린다는 것은 진리에 대한 눈이 열린다는 얘기겠죠. 음? 옳은 눈, 산상수훈에서 우리 배웠잖아요. 진리를 보는 그 눈, 진리를 호라오할 수 있는 그 눈, 그 눈이 열리는 거예요. 사울이 음? 눈에서 그 눈을 감싸고 있던 비늘이 벗겨지면서 바울이 된 것과 같이 음? 모세의 그 헝겊이 어? 얼굴에서 걷히는 것처럼 모세의 얼굴이 환해진 것처럼 그 의미란 말이에요. 생명나무 당연히 진리를 먹었으니까 양식으로 어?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을 먹었으니 응? 진리의 말씀을 깨달았으니 당연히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 표현으로 영안이 지금 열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진리를 볼 줄 아는 어? 그 눈. 그러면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일 장에서 나오는 어? 하나님들, 엘로힘들, 신들이잖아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얘기잖아요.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된다라는 것의 의미가. 그래서 선과 악을 알게 되는 줄을 하나님께서 아심이라. 그럼 여기서 말하는 선과 악이 인간이 인지하는, 여자가 인지하는 어? 율법을 의미하는 걸까요? 아니, 생명나무를 먹었는데 어떻게 응? 율법을 응? 말할 수 있냔 말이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된다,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 하는 것의 의미는 똑같은 얘기지만 너가 어? 진리로서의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하나님, 엘로힘, 신이 된다. 그게 바로 뭐예요? 창조의 완성인 거잖아요. 하 아담으로 지어지는 거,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으로서 지어지는 거. 그리스도 예수는 분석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러면 그 형상으로 지어진 것도 그대로 말씀인 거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생명나무를 먹으면 바로 너가 응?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 하 아담이 되는 거야. 너 자체가 진리가 되는 거야. 진리의 말씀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하나 신들과 같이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고 하는 것의 그 의미, 그 선과 악은 뭐예요? 하나님 입장에서의 선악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 입장에서의 선악이라고 하는 게 에피투미아 두 마음이에요? 아니죠. 하나님 입장에서는 인간이 인지하는 선도 악도 다 합력하여 그냥 다 선이, 선이 되는 거니까, 율법은 결국은 하나라고 하는 사랑인 거니까 아가페 사랑, 그거를 알고 깨닫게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어? 뱀이 여자를 꼬드긴 게 아니라니까요. 뱀은 지금 진리를 전한 거예요. 응? 왜냐? 여자가 죽음의 의미도 곡해하고 있었고 여전히 그 생명나무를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나무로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정리가 되시죠? 어? 뱀은 절대 여자를 꼬드긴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너가 선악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여자가 말을 만들어낸 거란 말이에요. 이것은 어? 인간의 기본적인 속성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은 한국 개신교에서 소위 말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하는 자칭 크리스찬들의 대부분이 지금 이런 상태라는 거. 성경을 그냥 자기 멋대로, 자기가 읽고 싶은 대로, 듣고 싶은 대로, 응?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읽고 믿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요. 하와처럼. 자기 부인? 이런 거 없어요. 뭔지도 몰라요. 다나토스의 죽음? 뭔지도 몰라요. 하여튼 죽기 싫은 거야. 그들이 인지하는 죽음과 부활은 육체의 죽음과 육체의 부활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완전히 오해하는 거죠. 그, 곡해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 이유는 육체의 정욕, 어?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곧 자기의 배를 채우기 위함이란 말이에요. 아무도 부정 못할 거예요. 누구도.
그건 믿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믿음이 아니란 말이에요. 성경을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읽고 어? 그대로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러면 하와처럼 된다니까요. 어? 그건 하나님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살인행위란 말이에요. 악행이고 성령 훼방죄란 말이에요. 깨달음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눈에 보이는 문자로 읽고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 생명나무로 먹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지금 하와의 말처럼 응? 열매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도 안 했는데 열매는 있지도 않았는데 지가 지멋대로 생명나무를 그냥 선악나무의 열매로 먹어버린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창세기 삼 장 전반부는 어, 논쟁이 많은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어서 다음 시간에도 좀 길게 이야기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